마태복음 18장에 제자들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에서 누가 더 큰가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 중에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너희가 돌이켜 이 아이들과 같지 아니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천국의 주인된 어린아이에게 있으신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신앙심 좋은 사회운동가 강반석 권사의 아들 김일성은 북한의 극악한 독재자가 되었습니다. 성도의 자녀라고 해서 모두가 믿음을 승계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때 뒤따르며 슬피 울던 여인들에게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하셨습니다. 이는 성도와 그의 자녀들이 믿음의 반열에서 떨어질까 염려되기 때문입니다. 자녀에게 관심을 갖고 울며 기도해야 합니다. 엘리 제사장은 자신의 제사장직에는 문제가 없었으나 자녀에게 올바른 관심을 갖지 못한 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습니다. 자녀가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되도록 울며 기도해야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세상 교육열을 높이느라 하나님 경외하는 일에는 소홀합니다. 그러나 잠언 9장 10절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했습니다. 성도는 자녀들이 세상 학문에 열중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는 일을 잘 가르쳐야 합니다. 구약시대의 말씀을 바로 가르치지 못해 그 후대가 우상을 섬긴 결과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던 전례를 교훈 삼아야 합니다. 어거스틴은 하나님 없는 교육은 약삭빠른 악마를 만들 뿐이라고 했습니다. 자녀가 하나님 은혜 안에 자라나도록 울며 기도해야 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자라나 민족의 큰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자녀를 교육할 때 엄한 책망보다는 그 영혼을 위한 눈물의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엘리 제사장은 두 아들을 책망했지만 눈물 어린 기도는 부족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님과 스승의 은혜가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갈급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자녀의 구원도 없습니다. 은혜 안에 자란 자녀들은 가정의 기업이 되고 미래가 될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랄랄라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돌아오리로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랄랄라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돌아오리로다. 돌아오리로다.